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 이준호 교수입니다. 어르신들, 아직도 이 돈을 몰라서 못 받고 계신가요? 신청 즉시 지급되는 정부 지원금, 바로 기초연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월 사십만 원까지 인상이 확정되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누가 얼마를 받는지 그 수급 자격을 완벽하게 총정리해 드립니다. 딱 십 분만 집중해 주십시오. 자, 어르신들, 우선 기초연금이 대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제가 사회복지학을 평생 연구한 학자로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노인 빈곤율이 가장 높다는 슬픈 통계가 있습니다. 과거 우리 어르신들은 자녀들 교육시키고 나라를 발전시키느라 정작 본인의 노후 준비는 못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그 헌신에 보답하고 최소한의 품위 있는 노후를 보장해드리기 위해 기초연금 제도를 만든 것입니다. 이건 시혜가 아니라 어르신들의 당당한 권리입니다. 일종의 사회적 효도입니다. 그런데 지금 월 최대 삼십삼만 원 정도 받고 계실 텐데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솔직히 이걸로는 생활이 빠듯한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목표를 세웠습니다. 바로 어르신들의 기초연금을 월 사십만 원까지 끌어올리겠다는 계획이 확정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월 사십만 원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생활에 정말 큰 보탬이 되는 금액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어르신들, 이렇게 중요한 정보가 나에게만 머물면 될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화면 아래쪽에 손가락 모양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지금 한번 꾹 눌러주시면 이 좋은 정보가 더 많은 우리 동료 시니어분들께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서로 돕고 사는 따뜻한 정보 나눔입니다. 지금 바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교수님, 그래서 저는 받을 수 있나요?
아무리 사십만 원으로 올라도 내가 자격이 안 되면 그림의 떡입니다. 제가 오늘 이 수급 자격을 확실하게 짚어드립니다. 첫 번째 조건, 나이입니다. 이건 간단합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의 바로 한 달 전부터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일월에 생일이시라면 시월 일일부터 신청이 가능하고 십일월분부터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조건이 가장 어렵고 중요합니다. 바로 소득인정액입니다. 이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어르신께서 가진 재산과 소득을 점수로 환산한 값입니다. 이 점수가 나라에서 정한 기준선보다 낮아야만 드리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 나 혼자 산다 하시면 월 이백이만 원 이하여야 하고, 부부가구, 배우자와 함께 산다 하시면 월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 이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많이 실수하십니다. 교수님, 나는 월급 하나도 안 받는데 왜 탈락했죠? 이 소득인정액은 단순히 월급만 보는 게 아닙니다. 어르신의 일. 소득평가액, 이. 재산의 소득 환산액, 이 두 가지를 더해서 계산합니다. 말이 더 어려워졌죠? 제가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먼저 일 번 소득평가액입니다. 이건 어르신이 실제로 버는 돈입니다. 일을 해서 버는 근로소득 월급, 장사를 해서 버는 사업소득, 그리고 국민연금이나 공무원연금 같은 이전소득도 포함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어르신이 일을 해서 월급을 백오십만 원 받으신다고 해도 그 백오십만 원을 그대로 계산하지 않습니다. 나라에서 근로소득 기본공제라고 해서 월 백팔만 원을 일단 빼고 계산합니다. 백오십만 원을 버셔도 백팔만 원을 빼고 사십이만 원만 소득으로 잡는 겁니다.
그러니 소일거리 하시는 어르신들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이 번 재산의 소득 환산액입니다. 이게 제일 복잡하고 많이들 오해하십니다.
교수님, 나 오억짜리 집 한 채 있는데 무조건 탈락이네요.
아닙니다, 어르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르신의 재산 전부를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도 기본 재산액이라는 것을 빼줍니다. 어르신이 살고 계신 지역에 따라 이 정도 돈은 기본으로 필요하시죠 하고 없는 셈 쳐주는 겁니다. 대도시에 사시면 일억 삼천오백만 원, 중소도시에 사시면 팔천오백만 원, 농어촌에 사시면 칠천이백오십만 원을 일단 재산에서 빼고 계산합니다. 내 집이 오억이라도 대도시면 일억 삼천오백을 뺀 삼억 육천오백만 원만 계산에 들어가는 겁니다. 또 있습니다. 금융재산예금 적금도 이천만 원까지는 빼줍니다. 다만 자동차는 조금 깐깐하게 봅니다. 삼천 씨씨가 넘거나 사천만 원이 넘는 고급차가 있으면 그 차 값은 백 퍼센트 재산으로 잡힙니다. 하지만 십 년이 넘은 차나 작은 차는 대부분 공제가 되니 너무 걱정 마십시오. 이렇게 소득에서도 빼주고 재산에서도 빼주고 계산이 너무너무 복잡합니다. 제가 사회복지학 교수지만 이걸 손으로 계산하라고 하면 저도 못합니다.
아이고 교수님, 너무 복잡해서 모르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어르신, 이걸 다 계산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핵심은 이겁니다. 나는 재산이 좀 있어서 안 될 거야 라고 미리 포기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일단 신청을 하시는 겁니다. 가까운 주민센터에 신분증만 들고 가시거나 국민연금공단 일삼오오에 전화만 하셔도 됩니다. 복잡한 계산은 공무원들이 다 알아서 해줍니다. 우리는 신청만 하면 됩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 보호받지 못합니다.
자, 오늘 실버로그 일 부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이 월 사십만 원 시대를 연다는 기쁜 소식과 가장 중요한 수급 자격을 자세히 총정리해 드렸습니다. 소득과 재산에서 이것저것 빼준다는 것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방송 보시고 나는 자격이 될 것 같은데? 아리송한데? 싶으시면 절대 미루지 마시고 당장 내일 주민센터에 전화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어르신들, 가장 답답한 일이 남았습니다. 기껏 신청해서 자격이 통과됐는데 어떤 분은 사십만 원을 다 받고 어떤 분은 십만 원, 이십만 원 삭감되어 나옵니다. 정말 억울한 일이죠. 다음 편 예고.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국민연금을 같이 받는다는 이유로 혹은 소득역전 방지라는 무서운 함정 때문에 기초연금이 깎이는 겁니다. 다음 시간 수요일 여러분의 기초연금이 삭감되는 최악의 경우 세 가지와 그 명쾌한 해결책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요일 예고. 월 사십만 원 받다가 삭감되는 최악의 경우 세 가지. 수요일에 알려드릴 이 삭감 이야기. 이걸 모르면 받을 돈도 못 받습니다. 이 중요한 영상을 절대 놓치지 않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지금 제 얼굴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꼭 눌러 주십시오. 그래야 수요일 저녁 육 시에 영상이 딱 하고 어르신 휴대폰으로 찾아갑니다. 네, 오늘 이준호 교수가 준비한 기초연금 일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수요일에 더 중요한 삭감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